안녕하십니까? 익산장문외과 원장 최성양입니다. 이 시간은 변실금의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실금이 생기는 기전을 크게 보면 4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항문 괄약근의 기능이 떨어져 변실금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항문 괄약근의 기능은 정상인데 복압이나 직장염이 증가해 변을 못 참는 경우로서, 예를 들면 과민성 대장염인 경우 갑작스런 장운동 촉진으로 복압이 상승되어 변을 못 참는 경우가 그 예입니다. 세 번째는 변이 고형 성분이 아니고 설사 등으로 너무 묽어져서 변을 못 참는 경우로 장염이나 과민성 대장염이 그 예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직장에 염증이 있어 직장 감각이 예민하거나 직장 수술 등으로 직장 용적이 줄어들어 변을 잘 담아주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지금까지 변실금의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변실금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실금 원인은 크게 구조적 원인과 기능성 원인이 있습니다. 구조적 원인에는 분만, 항문 수술 후 괄약근 손상인데 지금은 의학기술이 발달되어 거의 발생되지 않습니다. 항문 수술은 치료수술 시 괄약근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치루를 제거하면서 괄약근이 손상되지 않게 변실금을 예방하는 수술 방법으로 항문 수술을 하기에 변실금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척추신경 손상에 의해 신경이 손상되어 항문 괄약근 기능이 저하되어 변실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주목하고 싶은 구조적 원인은 변실금의 흔한 원인인데요. 항문 직장 중첩증과 직장 탈에 의한 변실금입니다. 항문 직장 중첩증으로 회음 항강이 있으면 항문이 내려앉고 벌어져 항문관의 구조적 변형으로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직장이 내려오면 회음신경이 지속적으로 스트레칭되어 신경 손상이 오며 신경의 지배를 받는 괄약근의 기능이 떨어져 변실금이 유발됩니다. 또 직장 항문 중첩증 자체가 직장압이 증가되어 변실금을 초래하는데 이것은 수술적으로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변실금의 기전과 원인을 알아봤는데요. 변실금을 걱정하시고 숨기지 마시고 언제든지 내원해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변실변비의 최고가 되고자 노력하는 익산장문외과 최성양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으시면 구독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